아, 케이스가.
평균값 정리. 먹을 거 왔는데? <laughs> 정리. 자, 평균값 정리를 알기 전에 롤의 정리가 필요해. 롤의 정리는 뭐더라? 자, 롤의 정리가 더 먼저고, 그 다음에 평균값 정리야. 어디 갔니? 그럼 하나씩 볼게. 롤의 정리가 뭐냐면, 자, 그거는 알고 있나? 미분계수가 뭔지는 아나? 미분계수. 미분계수는 뭐냐면, 이렇게 이제 그냥 뭐 미분을 했다고 뭐 할 수도 있지만, 어떤 개념으로 이해를 딱 해야 되냐면, 여기가 이제 A야. 그지? 예를 들어, 여기가 이제 B야. 그러면은, <clears throat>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이제 이렇게 기울기가 생길 거야. 뭐 이렇게 생길 수도 있고, 또 여기서 만약 이렇게 잡아버리면 이렇게 생길 수도 있고, 여기서 이렇게 잡아버리면 이렇게 생길 수도 있고, 뭐 다양하게 생기겠죠. 기울기는.
네.
근데 만약에 이제 이 여기에서 여기의 사이를 최소로 줄이는 거야. 이제 0으로 보내는 거야. 그러니까 A에서 그러니까 B를 A로 보내버리는 거야. 그러면 limit 해서 이제 B를 A로 보낸다 이런 얘기야. A로 보내. 그러면 얘는 B 빼기 A분의 FB 마이너스 FA. 이 말이 무슨 말이냐면 기울기란 뜻이잖아.
네.
X의 변화분의 Y의 변화. 그지? 그래서 이제 여기가 바로 뭐냐면 기울기가 되는 거죠. 기울기가. 그러니까 기울기가 되는데 얘를 갖다가 아주 좁게 만들어 버리면 이 변화가 거의 이제 접하는 수준까지 온다는 얘기죠. 그래서 접선의 기울기가 되는 거야. 이해가 돼요? 접선의 기울기가 되는 거야. 됐죠? 그래서 이제 여기를 갖다가 이제 0으로 만들어 버리는 거죠. 그럼 당연히 여기도 0으로 가는 거죠. 이제 극한에서 0분의 0꼴의 의미를 가지게 되는 거예요, 얘가. 알겠어? 이제 그렇다는 얘기야. 자, 이랬을 때 이제 요 부분을 우리가 이제 미분계수라고 정의를 한 거야. 근데 이제 꼴을 만드는데 증분을 똑같이 만들어줘. 그러니까 x가 a로 간다 그러면은 x 빼기 a분의 fx 빼기 a인 거야. 그러면은 얘는 어떻게 정의가 되냐면 fa prime 이렇게 정의가 돼. 그러니까 뭐냐면 x는 변하는 수가 되는 거고 a는 이제 고정된 수가 되는 거죠. a가 가만히 있으면 x가 a를 향해서 오는 거야. 근데 우리가 배웠다시피 극한은 좌극한과 우극한이 있어야 돼. 좌극한과 우극한이 같을 때 극한이 존재한다고 말한단 말이야. 그지?
네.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어떻게 말을 해야 되냐면 사실상 x가 a 뿔, 그지? X가 a마 이렇게 되거든요. 일로 가, 그러니까 왼쪽에서 가거나 오른쪽에서 가거나의 문제가 되는 거지. 그러면 a가 오른쪽에서 왔다고 그러면 그런데 그 값이 서로 같아 버리면은 이제 이 값이 존재하는 거야. 사실상 이 의미는 얘가 서로 같을 때 존재하는 것이고 이것을 우리가 미분계수가 존재한다라고 정의가 된 거야.
알았어? 그러니까 그래서 보면은 여기서 이렇게 간다고 했을 때 요 점이 아까 A였어. 그러면 얘가 오른쪽에서 이렇게 오나, 그지? 왼쪽에서 오나, 결과적으로는 똑같은 미분계수를 갖는 거야.
음,
오케이? 그래서 얘를 갖다가 우리가 접선의 기울기라고 말을 했던 거야. 계속 그 반복을 하는 거죠. 그래서 이미 우리의 머릿속에는 좌극한과 우극한이 같다가 되는 거고. 그래서 이걸 갖다가 이제 구별해 주기 위해서 좌미분과 우미분이 같아요 라고 말을 했던 거야.
음,
그래서 이제 이렇게 표현이 된 거야. 알겠어?
네,
이게 이제 기억을 해줘야 되는 부분이야. 그랬는데 이제 이렇게도 설명을 해. 자, 이번에는 요 부분, 요걸 갖다가 x 빼기 a라는 것을 증분이라고 표현을 한 거야. 그치?
네,
증분이라고 표현을 해가지고, 자, 얘를 델타 x라고 한 거죠. 그러니까 무슨 뜻인고 하니? 이렇게 있을 때 얘가 이제 a라고 했으면 요 부분, 늘어난 요 부분을 a 플러스 델타 x라고 본 거죠. 요 좌표를.
음,
그러면은 여기는 이제 이렇게 쓰는 거야. A 플러스 델타 x에서 요 함수값에서 자, 빼기 요 함수값을 빼자 이 말이야. 알겠어?
네,
그러면은 델타 x가 이번에 0으로 가면 되겠죠. X가 a로 간다는 얘기는 얘를 0 만든다는 얘기니까 그 증분을 0으로 만든다는 얘기가 되는 거죠. 어서 와. 이해됐어? 돼요? 그럼 얘기는 되는 거야. 가능하죠?
네,
그렇게 이제 우리가 얘기를 했단 말이야. 그러면은 이제 얘를 갖다가 증분으로 만들어서 요 꼴도 마찬가지로 f prime a가 되는 거죠. 그랬을 때 이제 얘를 어떻게 이해를 또 했냐면 얘를 이제 보통은 이제 델타 x 쓰기가 싫었나 봐. 그래서 이제 h라고 쓴 거야. 그래서 a 플러스 h 마이너스 fa 이렇게 쓴 거죠. 그래서 이거를 이제 이렇게 쓰기로 했다 이런 얘기가 돼요. 알겠어요? 그래서 요 꼴을 중요하게 여기면 돼요. 꼴이 중요해. 그래서 이제 이게 미분계수의 정의였는데, 자, 그럼 롤의 정리란 무엇이냐?
네,
그럼, 응? 롤의 정리란 무엇이냐? 자, 닫힌 구간 AB, 어? 에서 연속.
네,
그 다음에 열린 구간 AB에서 미분 가능. 이라는 말이 딱 들어있어. 알았어? 딱 요렇게 있는 상태에서, 자, 이렇게 있어.
네,
그런데, 자, 그러면 이제 AB를 이렇게 딱 정하자 이 말이야. AB를. 어? 이렇게 정하면 안 돼. 그런데 여기서 이제 핵심이 뭐냐면 너랑 너랑 함수값이 같을 때라는 얘기야. 근데 내가 그린 그림은 함수값이 안 같잖아? 그럼 같도록 만들자 그 말이야.
네,
알았어? 자, 여기하고 이렇게 해서 여기를 A, 여기를 B라고 했을 때 요 함수값을 딱 하고 같게 만들자 그 말이야. 알겠죠?
음, 됐어요.
됐어, 안 됐어? 함수값이 같아 버린 거야. 근데 물론 이제 A하고 B는 다른 값인데 말이야. 함수값이 같을 때 라고 했을 때 연속이고 다 미분 가능한 거야. 이 안에서는. 어? 그런 얘기야. 자, 그렇게 됐을 때 우리는 이 얘기를 할 수 있다는 얘기죠. 평균, 그러니까 변화가 여기서 이제, 아이고. 자, B 빼기 A분의, 그지? FB 빼기 FA라고 하면 이건 분명 0이죠.
네.
그쵸? 왜냐면 이 값이 같으니까.
네.
그렇게 될 때 뭐가 존재하냐면 f prime c가 있어서 요거는 c는 어디에 있는 애냐면 a하고 b 구간 안에 있는 애야. 어? 미분 계수가 존재한다 그 말이야. 그럼 다시 설명. 얘가 c인 거야. 이렇게. 그게 존재한다는 얘기야.
음.
그러니까 요게 지금 0인 건 이해가 되죠?
네.
요게 0인 건 이해가 되죠?
네.
그지? 그런데 f'c가 있는데 그거 이제 미분계수야. 요 c에서의 미분계수가 0이 되는 값이 존재한단 말이야. 0이 되는 값이 존재한다.
음.
알겠어?
네.
자, 그래서 그걸 증명해 놓은 게 자, 요 얘기야. 자, 내용은 이해가 됐죠?
네.
다시 한번 평균 이거는 이제 뭐냐면 이게 뭐죠? B 빼기 A분의 FB 빼기 FA. 자, 그래서 요거는 그 증분이 이제 있고 요 증분은 0이죠. 그지?
네.
그랬을 때 요건 분명히 0이야. 그런데 F'C가 있어서 그러니까 미분계수가 되는 거죠. 어떤 미분계수? 근데 요거는 어떤 거냐면 0이 되는 미분계수가 요 안에 반드시 존재한다 그 말이야.
음.
연속이라 그런 거야. 자, 그래서 만약에 자, if 만약에
네.
fx라고 하는 것이 만약에 상수함수라고 해보자. 그쵸?
음.
그러면 자, 봐봐. C에서 여기 자, 상수함수일 때라고 되어 있죠? 상수함수라고 하는 거는 이 값이 일정한 어떤 상수가 되는 거죠. 모든 x에 대해서 그렇다는 얘기잖아. 그렇죠? 그러니까 열린 구간 AB에 속하는 모든 그 C에 대해서 이 말이죠. 열린 구간 AB에 속하는 모든 C에 대해서 F'C는 반드시 0이죠. 자, 그러니까 상수 함수를 미분하면 0이잖아.
음.
그치?
음.
이해됐죠? 그래서 이건 무조건 성립을 해요. 자, 그래서 두 번째야. 이번엔 if 두 번째 fx가 그럼 상수함수가 아니야. 이해가 됐죠? 상수함수가 아니야.
네.
그랬을 때는 자, 여기서 지금 보시면 닫힌 구간 AB에서 연속이 되니까 최대 최소 정리에 의해서 반드시 최대값과 최소값을 갖는다라고 돼 있어. 자, 흐름 이해가 돼? 최대값과 최소값이 반드시 있어.
네.
됐죠? 그건 반드시 있다는 얘기인데 그러면 여기에서 FA하고 FB가 같다라고 이제 이미 정했기 때문에 그죠?
예를 들어 최대값을 갖는다라고 해보자 그 말이야. C에서 최대값을 갖는다라고 해보자. 또는 C에서 최소값을 갖는다고 해보자 그 말이야.
음, 네.
그러니까 가보자 이 말이야. 걔는 뭔지 모르겠지만. 알겠죠? 그래서 얘를 갖다가 그려요. 자, C에서 최대값을 갖는다. 자, 여기하고 이렇게 있다. 그래서 여기가 A, 여기가 B였어. 여기가 FA, 여기가 FB야. 그러니까 같단 말이야. 그지? 그러면은 요 사이에서 최대값이 어디 있어? 여기 있죠. 그지?
네.
여기에서 말이야. 이 말이야. 여기가 C다 그 말이야.
음,
최소값과는 좀 이따가 나중에 해보고요. 그렇다면 최대값에서 여기에서 조금만 더 왼쪽으로 가고 오른쪽으로 가고 조금만 더 왼쪽으로 한번 가봐. 그래서 두 가지를 볼 거야. 알았죠?
네.
우리 아까 전에 미분계수에 대해서 설명을 할 때 하나가 우극한, 하나는 좌극한이 있었죠. 그죠? 오른쪽으로 오는 거, 왼쪽으로 오는 게 있었단 말이야.
네.
자, 그래서 이제 여기서 보면 limit h 0불, h분의 f c 플러스 h 마이너스 이거죠.
네.
그쵸? 됐어요? 자, 그 다음에 limit 이번에는 어디서 온다고? 이렇게 되죠. 그러면 h에 c 플러스 h 마이너스 또 똑같죠.
네.
근데 얘는 여기선 지금 0보다 조금 작고요. 얘는 0보다 크다라고 했잖아. 자, 지금부터 잘 봐. 얘는 지금 양수야. 그지? 얘는 지금 음수야.
네.
가능하죠? 그런데 여기에서 자, C 플러스 C에서 C 플러스 H, 그러니까 FC 플러스 H는 FC보다 클까요?
네.
작을까요?
네.
여기 있는데 자, 얘가 최대값이잖아.
작아요?
그쵸? 얘가 최대고 그러니까 얘는 작아요. 그지? 그러니까 이 값은 뭐가 돼요?
음,
음수가 되니까 얘는 0보다 작게 되겠죠. 그지?
네.
그런데 여기는요. 자, 여기하고 여기를 봤을 때 여기가 얘보다 작으니까 역시 음수가 되겠죠.
네.
그지? 얘가 음수야. 요 값이. 그러면 마이너스 마이너스니까 뭐가 돼요?
음,
0보다 크게 되겠죠. 근데 말한 것처럼 얘는 미분계수가 분명히 존재하죠. 미분계수가 존재해. 그런데 하나는 0보다 크고 하나는 0보다 작아.
네.
그 말은 이 미분계수는 반드시 뭐여야 한다? 뭐여야 한다? 0이어야 한다. 그 말이야. 자, 극한이 존재하는데 하나는 0불에서 오고 0마에서 와. 그런데 이 값이 존재해야 돼. 근데 얘는 0보다 작고 얘는 0보다 크단 말이야. 알겠어? 근데 이게 계속 같아지면은 거의 0에 가까워지면 거의 같은 값을 갖잖아? 그래서 0 이하, 0 이하 이상이 되는 거야. 그렇게 되는데 얘 값은 같아야 돼. 따라서 얘는 0이 된다 그 말이야. 알겠어? 그게 롤의 정리야.
됐죠? 최소도 마찬가지거든요. 얘가 최소라고 생각해봐. 얘가 최소. 그럼 얘는 분명히 크죠?
네.
양, 여기도 양. 근데 얘는 양, 음. 그치? 그러니까 얘는 양, 음. 반대가 되니까 마찬가지로 존재하는 거야. 0이 되는 거야. 그러니까 여기가 최대값에서 0 되고 최소값에서 0 된다 그 말이야. 알겠어? 그런 얘기가 롤의 정리. 자, 그 다음에 이번에 평균값 정리야. 자, 평균값 정리는 뭔고 하니 이렇게 있어. 아까는 FA하고 FB의 함수값이 같았다면 이번에는 굳이 같지 않아도 된다 그 말이야. 알겠어요?
네.
그러면은 여기가 이제 FA고, 자, 여기가 FB인데, 자, 여기서 보면은 다 넘어가서 볼게요. 책에서. 자, 마찬가지로 여기서 보면 닫힌 구간 AB에서 연속이고, 그지? 열린 구간 AB에서 미분 가능하다 그 말이야.
네.
그랬을 때 마찬가지로 이제 그 평균 변화율이죠. 평균 변화율이 이렇게 써 있어요. 그지?
네.
이거는 요 두 수 사이에 있는 기울기죠. 그지? 두 수의 기울기야. 자, 그걸 알았어. 그런데 뭐가 존재하냐면 이것과 같은, 자, 이게 존재한다 그 말이야. 이것 같은 요게 존재한다. 그러니까 요거랑 미분계수가, 그러니까 접선의 기울기와 같은 값이 요 안에 존재하는데 보면 요렇게 생긴 것과 요렇게 생긴 거다 그 말이야. 알았어?
네.
기울기가 똑같아야 되니까. 됐죠? 자, 그러면 어떻게 증명하냐? 자, 여기서 보시면 자, 뭐라고 돼 있냐면 gx라는 걸 하나 잡아.
네.
그거는 뭔고 하니 얘를 기울기로 가지면서, 알았어?
네.
두 점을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이잖아.
네.
그러니까 요 직선의 방정식을 하나 잡자 그 말이야. 그걸 갖다가 우리가 gx라고 하자. 그러면은 기울기는 분명히 b 빼기 a분의 fb 빼기 fa 그 다음에 x 빼기 a 더하기 fb죠. a죠.
네.
그건 알죠?
네.
자, 요렇게 되어 있을 때, fx에서 gx를 뺀 새로운 함수를 hx라고 한번 해보자 그 말이야. 그치? 그러면은 요 함수는 자 봐봐. Fx 쓰고요. 빼기 b-a fb fa 그 다음에 x 빼기 a 빼기 fa인데 맞죠? 이렇게 생겼잖아. 요건 이렇게 생겼어. 잘 따라와. 그런데 그러면 내가 x 대신에 a 집어넣으면 어떻게 됩니까?
0이죠. 자, a 집어넣으면 여기 a 집어넣고 a니까 없어지고 여기다 a 집어넣으면 없어지니까 0 되죠.
네,
자, 이번에 b 집어넣어봐. 어떻게 될까? 당연히 0 되겠죠.
네,
당연히 0이 돼요. 왜냐하면 실제로 요 값하고 그 함수값이 같아 버리니까 뭐 같을 수밖에 없죠. 그죠? 실제로 해봐도 그렇고요.
네,
됐어? 네, 이렇게 된단 말이야. 그럼 갑자기 뭐가 떠오르죠? 롤의 정리가 떠오르는 거죠. 새로운 함수 f, hx에서, 그지?
네,
에서 HA 플러스와 HB가 같을 때, 오케이? C가 존재하는데 어디에 존재해? 여기에 존재하는데 이거는 무슨 값이야? H prime C가 H prime, 잠깐만, H prime C가 0이 되는 함수 값이 존재한다 그 말이야. 그러니까 미분계수가 존재한다 그 말이야. 그럼 그대로 써보면 자, B 빼기 A분의 HB, 그지? 빼기 HA죠. 맞아요?
네,
이것은 이거죠.
네,
그쵸? 그러면은 요대로 한번 써볼게요. 이거 얼마야? 0이죠.
네,
근데 얘는 어떻게 쓰는 거냐면 f prime c 마이너스 g prime c란 말이야.
음,
그치? 그럼 요게 0이야. 그러면 조금만 더 가봐. 요게 얼마냐면 요게 뭐냐면 요건 그냥 쓰고요.
음,
그지? 요게 뭐냐면 바로 기울기야.
네,
됐어? 요게 성립한다 그 말이야. 이렇게 되는 C가 존재한다. 알았어?
음,
자, 어쨌든 간에 중요한 건 뭐 간단하게 말하면 이거 같은 거, 요게 같은 거 존재한다 그 말이야.
음.
반드시.